하루 10분 주식 투자 실전 매매 공부 시윤주식 가자. 자, 코스피, 나스닥, 비트코인 7일 마감입니다. 자, 먼저 코스피부터 보면은 어제 중요했던 이 추세를 돌파한 양봉 다음에 어제 1차 목표 밴드로 드린 가이드 밴드가 여기였죠. 그죠? 여기 안까지는 들어갈 수가 있을 것 같다. 오늘 갭 상승으로 여기 밴드 안으로 들어오고 난 다음에 시가를 지켜내지 못하고 장중 지속적으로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갭 상승 다음에 음봉으로 마감하면서 장중에는 2500포인트 여기를 좀 지켜주려고 하다가 2500포인트를 이탈하니까 추가적으로 내려서 갭을 메워주는 모습을 보여줬죠. 자, 분봉을 보면은 갭 상승 아침에 올라가다가 쭉 내려서 아침 추세 이탈하고 저항받고 내려와가지고 2500포인트 근방, 자, 이 근방을 지켜주다가 여기를 추세를 이탈하고 추가적으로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2400포인트에서 2500포인트 근방까지 1차적인 상승은 나왔습니다. 이제 1차 상승 다음에 조정 반등으로 들어갈 것인지, 1차 상승 다음에 2차 상승으로 추가적인 반등이 단기적으로 나올 것인지 내일 결정이 되겠죠. 그죠? 일단 주가가 단기적으로 고점에서 음봉이 발생한 것은 좋지 않은 모습이긴 합니다. 하지만 단기적인 아닌 조금 중기적으로 길게 본다면은 갭상승 음봉이 나쁘지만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이 갭상승이 매집일 가능성도 있다. 일단 전고점 오랜만에 돌파를 했습니다. 지금 길게 보면은 작년 7월부터 계속해서 하락을 했거든요. 이때 보면은 전고점을 단 한 번도 넘지를 못했어요. 7월 고점을 넘어서지 못하고, 자, 8월 고점 넘어서지 못하고, 다시 8월 고점 넘어서지 못하고, 9월 고점 넘어서지 못하고, 자, 계속 고점을 한 번도 넘어서지 못했죠. 그죠? 살짝 올라갔다가 내려갔지만 지금 반년 만에 전고점을 처음으로 돌파를 했습니다. 물론 음봉으로 마감한 것 좀 아쉽지만, 자, 이렇게 되면은 어제는 처음으로 추세를 돌파하고 오늘은 처음으로 직전 고점을 돌파를 한 거예요. 자, 저점 올려주고 고점 올려줬습니다. 이제는 저점을 이렇게 올라가고 고점을 이렇게 올려갈 가능성이 어제보다 확률이 더 높아졌다. 예를 들어서 어제까지 추세적으로 우상향하는 확률이 70%였다면은, 자, 오늘 캔들로 인해서 75%, 80%까지 올라갔다. 이런 시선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바닥이었던 거래대금이 이제 거래대금 상승을 하고 있죠. 그죠? 이렇게 또 올라갈 때 바닥에서 외국인이 또 들어와주고 있고요. 일단 단기적인 방향성은 내일 결정이 될 건데, 단기적으로 추가 상승 밴드 상방까지 더 가기 위해서는, 자, 내일 여기 있는 갭 하단 부분을 이탈하면 안 돼요. 자, 가이드 다시 잡을게요. 여기 헷갈리니까 빨간색으로 여기 밑에 있는 갭 하단 부분을 내일 이탈하느냐, 여기 위에서 지켜주느냐, 여기에 따라서 이걸 이탈한다면 단기 조정에 빨리 올 확률 가능성, 여기 위에서 끝난다면은 그리고 다시 이 음봉 중심 넘어서 준다면은 단기적으로 좀 더 상승했다가 조정으로 갈 가능성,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주봉 한번 보면은 이 장대 음봉이 중요한 가이드가 되죠. 여기 중심 부분을 돌파하고 추가 상승이 나오면서 요렇게 고점대까지 일단 나왔어요. 그죠? 그리고 난 다음에 조정을 받았는데 아직까지 주봉상에서는 중심을 지켜주고 있다. 아직 단기적 상승에 대한 희망의 불씨는 남아있다. 주봉상 봐도 내일 결정이 될 가능성이 커지겠다. 그죠? 코스닥 역시 단기 고점대에서 음봉이 발생을 했습니다. 도지 발생을 했죠. 고무적인 것은 거래량 거래대금이 늘어나고 있다. 좋습니다. 뭐가 좋냐? 단기적 계속 올라간다는 좋다는 게 아니라 들어왔다. 여기서 조정받을지 여기서 조정받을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 조정은 좋을 것이다. 그죠? 추세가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그죠? 해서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이번 단기적으로 추가 상승이냐 조정이냐 이것은 내일 모레 방향성을 봐야 되겠지만 그 다음 조정 받는다면 그 다음 상승으로 갈 확률은 매우 높아질 수가 있으니까 뭐 내일부터 오는 조정이든 아니면 좀 더 상승해서 다음 주부터 오는 조정이든 이 조정은 우리가 소중하게 봐야 될 위치일 것 같다. 그죠? 미증시 어제 여기 추세 돌파했으니까 상승 가능성을 봤었고 20선 돌파하고 난 다음에 여기 내려오는 추세 요 가이드에 상방은 돌파하지 못하고 도지로 마무리가 되었어요. 지금 보시면은 도지 상방과 추세 상방 여기가 이제 가이드 고점대가 될 거고 아래쪽으로는 도지 하방 그 다음 20선. 그죠? 그러니까 여기 금방 여기 금방 단기 방향성 결정을 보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가이드를 잡으면 될 것 같고, 자, 어제 반도체 지수 자 끝까지 밀다가 상방 돌파하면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생긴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드디어 이제 돌파를 했습니다. 장기간의 수렴을 끝내고 난 다음에 추세를 돌파를 했어요. 자, 여기서 일자로 갈지 한번 조정 밟고 갈지 모르겠지만 반도체 지수 역시 조정에는 좋을 수가 있다. 왜냐면은 자, 오늘부터 미국의 CES 2025가 시작이 되죠. 자, CES는 정말 중요한 행사예요. 왜냐면 전 세계 최첨단 기술들이 소개가 되는데, 자, 결국에는 증시가 상승할 때는 성장주가 상승을 합니다. 그죠? 그 말은 지금 당장 성장하고 있는 산업, 섹터, 기업으로 돈이 들어간다는 거고, 그래서 CES의 핵심적인 산업, 섹터, 기술들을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어디로 돈이 들어갈지 우리는 참고를 해볼 수 있다. 자, 올해 관전 포인트. 자, 7일 현지 시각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전 세계 160개국에서 4,500개가 넘는 기업들이 미래 기술을 대거 공개를 합니다. 자, 올해 주제는 연결하고 해결하며 발견하라, 깊이 탐구하라. 자, 요것들 보면은 결국에는 AI를 말하는 게 아닐까요? 그죠? 5일 재계에 따르면 올해 행사는 AI 산업 적용의 핵심 볼거리로 꼽힌다. 자, 작년에는 디지털 경험에 집중했다면 이번 연도는 AI가 어떻게 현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자리가 될 거다. 작년보다 1년 만에 인공지능이 많이 성장했다는 것을 볼 수 있는 대목이죠. 그죠? 초연결, 경영 모델 혁신, 보안을 키워드로 모빌리티, 디지털 헬스케어, 콘텐츠, 라이프스타일 이런 모든 분야에서 AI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한다. 더 나은 미래를 만드는 기술을 위해 양자 컴퓨팅과 미래 모빌리티, 전기차, UAM 이런 것들이죠. 생성형 AI 활용 로봇, 에너지 전환 기술, 해서 핵심 키워드는 양자 컴퓨팅, 로봇, 에너지, 모빌리티, 헬스케어, 콘텐츠 이렇게 있는데 이 모든 것이 결국에는 AI고 이 AI를 돌리기 위해서 결국에 필요한 것은 반도체가 되죠. 그죠? 그래서 반도체 섹터는 중요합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주도 뭐 개별 능력에 따라서 좋지만은 반도체 전체를 투자한다면은 반도체 지수를 유튜브 멤버십 회원분들께도 조정에 적극적으로 말해드린 것이고 이제 수익권에 들어갔는데 단기적으로 상승하든 조정했다 올라가든 상관이 없습니다. 단타가 아니기 때문에 계속 쭉 가져가면 되고 조정에는 오히려 줍줍의 기회가 될 것 같다. 그래서 결국 한국장이든 미국장이든 2025년도는 결국에는 AI가 중심이 될 것이고 우리나라 역시 AI를 중심에 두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AI라면은 뭐 인공지능 회사도 있지만 관련해서 반도체, 그 다음에 전력기기, 뭐 SMR, 데이터 센터 뭐 이렇게 있겠죠. 그죠? 이 AI를 중심에 두고 우리가 잘 하던 것, 올해 우리가 여기를 잘 살펴봐야 된다 그랬죠. 그죠? 뭐 2차전지, 엔터, 뭐 화장품, 방산, 조선 이런 것들이 중심과 이렇게 서브가 되는 이런 시장이 되지 않을까 공부를 해보셔야 되겠죠. 그죠? 나스닥 미증시 역시 AI 중심이 될 것이고, 그죠? 지금 인간을 이롭게 하는 산업이 소개되는 곳이 CES고 이것이 연초 행사가 되기 때문에 올 한 해 중요한 방향성을 잡아주기 때문에 계속해서 여기서 나온 뉴스들 여러분들도 공부를 하셔야 되고 누가 누구를 만나고 누가 어떤 걸 발표를 하고 어떤 기술이 나왔고 이렇게 우리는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죠? 자, 미국 나스닥 선물지수 보면은 20선 돌파 다음에 현 시간 4시 반 정도인데 지금은 20선 이렇게 조정을 살짝 받고 있습니다. 이런 추세 지금 저항을 받았죠. 그죠? 여기 돌파를 봐야 되고, 자, 돌파하지 못하고 20선 이탈한다면은 바닥 한번 내렸고 다시 올리는지 이 추세 아래쪽에서 반등 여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추세 돌파하면은 바로 상승이고요. 그죠? 자, 비트코인 보면은 조정 다음에 저기 쌍바닥 중심 어제 여기 위치에서 설명드렸죠. 그죠? 돌파 여부 보자 그랬는데 돌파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제 여기를 돌파를 했으니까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면은 캔들 중심 부분 지켜준다면은 건강한 조정으로 보면 되겠죠. 자, 이렇게 돌파하고 상승했을 때 보면은 그 전에 만들어진 추세 여기 상방 저항, 여기 상방 저항입니다. 그죠? 여기 돌파가 되어야지만 다시 안착이 될 것이다. 이더리움 역시 이런 추세가 아직 멀게 있으니까 여기까지 일단 상승할 가능성은 있어요. 자, 비트코인 상승에 힘입어서 코인베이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20선 돌파가 급격하게 바로 나왔죠. 20선 다시 돌파를 했으니까 약간은 비싸졌고요. 20선 근방, 20선 아래가 좀 좋은 위치가 될 것 같다. 또 하나 중요한 테슬라 밑에서 반등 나와서 20선에서 저항 받았어요. 자, 이렇게 내려온 추세 20선 돌파하면 홀딩 올라가는 거 즐기면 될 것 같고 20선 아래 특히 이제 400달러 근방까지 내려온다면 다시 또 줍줍으로 좋을 가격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줍줍은 이제 끝났죠. 그죠? 일단 410달러까지 내려와 있는데 410에서 400달러 근방 여기는 좀 좋아 보인다. 그죠?
다시 더 올라간다면은 줍줍 금지하고, 자, 10년 전, 15년 전으로 가면은 이때는 스마트폰 시대가 되면서 애플, 뭐 삼전 이런 애들이 많은 상승을 보여줬죠. 그죠? 여기와 관련된 중소형주도 많이 올라줬었고요. 이때 10년 전, 15년 전에 스마트폰에 장기 투자가 되어 있다면은 그 안에서도 얼마나 많이 흔들었겠어요. 단기적 급락도 있었을 거고, 그때문에 경제지표가 안 좋아서 훅 급락을 했을 때도 있었고, 하지만 이런 스마트폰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그때 스마트폰에 장투가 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냐에 따라서 부가 갈렸다면은 지금은 AI가 되겠죠. 중투 장투 너무 흔드는 것에 흔들리지 마시고 지금은 AI 시대라는 거 잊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10년 전, 15년 전에 스마트폰 처음 나왔을 때 중장년층들은 저거 뭐야, 저거 나 안 써 했지만은 처음에는 20, 30대들이 먼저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40대, 50대, 60대, 70대, 80대까지 다 쓰고 있죠, 스마트폰을. AI도 지금 초기입니다. 저거 인공지능 나 쓰겠니? 중장년층은 지금 인공지능 나 그거 쓸 줄 모르고 안 쓰겠다. 그래서 기술에 대해서 귀를 막고 있는데 그렇게 귀를 막아버리면은 인공지능 장세를 다 놓치겠죠. 그죠? 항상 투자는 오픈 마인드가 중요합니다. 그죠?